안녕하세요. 제이의 식탁입니다. 오늘은 만능 양념장 만들기 영상입니다. 고운 고춧가루 1컵, 마늘 1컵, 멸치액젓 1컵 반, 진간장 1컵, 맛술은 반 컵, 후추는 2큰술, 생강 반 큰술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엄마가 청양고추랑 도라지 그리고 생강으로 청을 만들어 주신 게 있어서 2큰술 넣었습니다. 그리고 올리고당은 6컵. 여러분, 올리고당은 사탕수수로 만들어서 몸에 흡수되지 않는 착한 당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열을 가하면 단맛이 줄어든다고 하니 그게 싫으신 분들은 물엿이나 요리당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영상을 보시다 보면 양이 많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만들어 놓고 냉장실에 숙성시켜서 양념게장이나 갈치조림, 닭볶음탕, 닭갈비, 제육볶음, 오징어볶음, 낙지볶음 등등 빨간 요리에 넣어서 조리하시면 굉장히 간편합니다. 그리고 꼭 하루 이상 숙성시켜서 조리해 드시면 됩니다. 골고루 잘 섞어주시면 완성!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